오늘 본문 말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의 누가복음 강해를 시작합니다. 삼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내용이지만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가 한 단락이 되겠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을 예고하는 부분이 됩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고난받으시고 죽으실 것에 대해 여러 번 고지하시면서 확실히 일어날 사건임을 강조하셨습니다. 이 내용은 죽음과 부활에 관하여 일곱 가지 예언입니다. 첫 번째 예언이 뭐냐 하면 인자가 이방인에게 넘겨지리라 라는 말이 있죠. 본문을 보시면 십팔 장 삼십이 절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이 부분입니다. 그 다음은 두 번째는 희롱을 당하는데요. 즉 농락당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능욕을 또 당하고, 그 다음에는 침뱉음을 당하고, 그 다음에 채찍질 맞고, 그 다음에 죽임을 당하지요. 여기까지 여섯 가지는 당하는 입장이에요. 수동적으로 저항할 수 있는데 저항하지 않고 당한다는 의미가 들어가 있어요. 자, 예를 들게요. 여러분이 그 말 이해를 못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어른이지요. 여섯 살짜리가 저한테 까불면서 저를 때려요. 저는 그냥 맞아줍니다. 이게 뭐죠? <laughs> 그냥 당하는 것이 그냥 저항하면 때리면, 한 대 때리면 그냥 애가 울죠. 에 하고 집에 가겠죠. <laughs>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맞아주는 거예요. 예수님은 신이시면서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당하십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중요한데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라는 게 중요해요. 이것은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부분이 되겠습니다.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여섯 가지는 고난받으셨고 일곱 번째는 역전시키자는 능동적인 활동이 예언되어 있는 것이죠. 살아나리라. 삼, 사 절 보세요. 이렇게 자세히 알려주시지만 제자들은 깨닫지 못했다는 표현이 있어요. 삼, 사 절 보세요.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어때요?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감추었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감추었다. 예, 비밀. 감추었단 말은 영어로 이제 reveal, reveal, revelation이 이제 계시 나타났다는 뜻인데, 예, 누설하다는 의미라 그랬잖아요. 예, 누설 안 되게끔 꼭꼭 싸매어 두었다. 이게 지금 보이는데요. 이걸 예, 뭘로 싸매어 놓으면 안 보이겠죠. 그래서 그런 것입니다. 이해를 그렇게 쪽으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비밀이 뭐냐 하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비밀이 감추어진 보배가 있었는데, 그 보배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계획이었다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계획. 예수님이 오셨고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려 그 걸음을 실행으로 걸어가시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셨죠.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려고 그 걸음을 조금씩 조금씩 걸어가겠다는 건데, 그것을 지금 수난예고를 몇 번에 걸쳐서 했어요. 성경에 보면. 그것을 계속 잊을만 하면 예수님이 내가 고난받고 죽을 거다. 잊을만 하면 고난받고 죽을 거다. 이렇게 예언을 하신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을 아무도 아무런 고통과 고난도 그런 것들이 있더라도 막을 수 없음을 상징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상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은 거침없이 진행될 것이다 하는 거죠. 진행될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주로 볼 내용이 삼십오 절부터 사십삼 절입니다. 맹인을 고치시는 장면이 나오지요. 네, 마, 마가복음에는 이 맹인이 바디매오라는 사람이 나와요. 맹인 바디매오로 나옵니다. 근데 이 바디매오가 이름인가요? 여러분이 이제 히브리어 글자를 몰라서 그런데, 에, 바가 아들이란 뜻이에요. 아들. 이게 바디매오니까 뭐죠? 디매오의 아들이란 뜻이에요. 이해 안 되세요? 이해 안 되시는 분이 있네. 뭐냐 하면 이 맹인인데 이름이 없어요. 여러분은 이름 있죠? 예, 얼마나 보잘것없이 무시당하며 살았으면 이름이 없을까요? 아니, 하다못해 굴러다녀도 개똥이라고 그러잖아요. <laughs> 근데 사람인데 이름이 없어.
개똥 의미지.
<laughs> 그런데 맹인인데 이름이 아예 없어요. 그만큼 이 사람이 얼마나 무시, 무시당하며 서럽게 살아왔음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무시 안 당하고 살아보셨나 봐요. 저는 이래 잘난 것에도 무시당한 적 많아요. 더 잘난 사람한테 더 잘난 사람이 많더라고요. 세상에 나가보니까. <laughs> 그렇게 무시당할 일이 많아요. 그런 속에 살던 한 사람 취급 못 받는 이 사람, 그 사람에게 오늘 하나님의 사랑이 은혜가 있다는 걸 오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내용이 삼십오 절 여리고 가까이 가셨을 때 한 맹인이 길가에서 구걸하고 있었어요. 구걸을 어떻게 하죠?
예, 한 푼 주십시오. 이렇게. 여러분 세배, 세배, 여러분은 연세가 있어가지고 세배돈을 받아본 적이 별로 없지요? 어릴 때 안 받아봤지요? 한 번도.
저는 받아봤습니다.
저는 지금도 가면 우리 저희 집에서는 안 주는데 장인 장모님 집에 가면 항상 세뱃돈을 주시더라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만 원씩 딱 준비해 주시는 기분이 진짜 좋더라고요. 세뱃돈 받는 방법. 구글, 지금 구글이잖아. 이 거지가 지금 구글 하거든, 맹인 거지가. 세뱃돈 받는 방법이 인터넷에 유명한 게 있어서 몇 가지 소개합니다. <laughs> 자, 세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고 앉아라 하면 이렇게 앉는, 저를 보셔야 재밌는데, 이렇게 앉아라 할 때 이렇게 앉는데 <laughs> 봉투 봉투 열렸네 이러면서 돈 달라고. 그래갖고 두 번째는 그래도 세배를 딴 사람은 많이 했는데 우리 비교하잖아. 너 얼마 받았노? 너 얼마 받았노? 하는데 적게 받았다. 딴 사람 할 때 곱살이 껴서 다시 절한대. <laughs> 한 번 더 받으려고. <laughs> 그리고 또 하면 이 기발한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서 세뱃돈 주려고 하니까 야, 이게 너무 큰 돈이라서 돈이 없다. 잔돈이 없네. 이러면 항상 잔돈을 준비하고 있대요. 가져간대. 뭐 오만 원짜리다. 뭐 수표 이런 이런 이거 수표밖에 없어 안 된다. 뭐 오만 원짜리라서 못 주겠네 이러면 만 원짜리를 준비하고 있대요. 저 잔돈 바꿔줄 돈 있는데요. 이런데. <laughs> 구글의 철학. <laughs> 세배의 철학도 있듯이 그 맹인 거지들도 구걸하는 사람들도 그 철학이 다 있어요. 줄 사람 안 줄 사람 다 안 돼요. 그 오래 앉아 있다 보면 <laughs> 누가 줄지 안 줄지를 안다는 거야. 이 맹인 거지는 구걸하는 데는 이력이 났을지 몰라요. 그러나 소망이 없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삼십육 절 보니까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라고 물었어요. 와. 그래서 좀 전에 우리가 기도할 때 땡땡 성도님이 믿음이 더 가게 해달라 기도했잖아요. 이 부분이 지금 제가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 무슨 일이라고 물을 수 있는 것이 이제 믿음이 더 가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기 봐, 여러분 보건소 앞에 사람들이 많이 한 이삼십 명 모여있고 웅성웅성하면 안, 안 궁금합니까? 저는 여기서 저기 세네 명 말고 차가 없는 차가 한 두 대만 보건소에 서 있으면 궁금해요. 오늘 무슨 운동하는 날인가? <laughs> 뭐 날인가? 궁금하더라고요. 이 사람도 궁금해가지고 지나간 사람을 거지 거지 돈 달라고 붙잡은 게 아니고 무슨 일입니까? 사람들이 지나갑니까? 막 소리가 들리니까 맹인은 안 보이지만 소리는 들리니까 무슨 일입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친절한 사람이 친절하다는 내용 없지만 저는 친절하고 해요. 답변해 주는 것도 상당히 이게 친절하지 않으면 답변을 안 하더라고요. 무시하면 그냥 가죠. 안 그렇습니까? 아니 왜 이렇게 더러운 손으로 여기 잡아 날 잡냐 막 이렇게 <laughs> 하시는데 친절한 사람이 말합니다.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면, 나사렛 예수께서. 어, 그래요. 그래서 이제 맹인이 갑자기 물었잖아요. 믿음이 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 다음에 맹인이 외쳐 이르되, 외친다. 맹인이 외쳐 이르되. 세월호 참사 때요. 어떤 애가 이제 여섯 살인가 일곱 살짜리가 뒤집혀가지고 있는데 자기는 좀 떨어져 있었나 봐. 그래 부모는 저쪽에 있고 있는데 아무도 자기를 건져줄 게 엄마 아빠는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이래 되니까 옆에 살려주세요! 그랬더니 지나가던 탈출하고 난 아줌마가 네 엄마 어디 갔노? 그래 모르겠어요. 살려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그 애를 안고 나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걔가 살았어요. 그런 급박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살려주세요 이러겠어요. 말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겠어요. 살려주세요 안 합니까? 외쳐 이러는 게 이게 그거예요. 내가 단 한마디만 하, 해야지 구원받는다면 그 한마디를 해야 되겠죠. 소리쳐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맹인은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외칩니다. 나사렛 예수여라고 사람들은 나사렛 예수라고 했는데 이 사람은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하면서 믿음이 들어가지 않고는 이런 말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성경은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 다음에 또 끝났나요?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서 뒤돌아보고 잠잠해라! 네가 시끄럽게 네가 말할 때가 아니다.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아멘. 여러분, 믿음이 들어가면요, 부끄러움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기 생명이 왔다 갔다 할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믿음이 들어가면요, 용기가 생겨요. 용기가. 담대함이 생긴다는 거예요. 남이 뭐라 해도 나는 신앙생활 똑바로 하리라. 그런 용기가 생기고, 남들은 나사렛 지방에 있던 인간 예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나사렛 지역에 살던, 나사렛은 지명 이름입니다. 오늘날 말하는 비토 지역 아무개다 이 뜻이에요. 예수라는 말은 그냥 보통 이름 이름이래. 우리나라 순자, 말자, 뭐, 뭐, 뭐 숙자, 영희, 철이 이렇게처럼 그냥 이름이에요. 이름. 그런데 나사렛 지역의 예수라는 이름인데 그 말은 말은 인간 예수에밖에 지나치지 않는다. 결국은 보통 사람이다 라고 사람들은 말했지만 이 사람은 다윗의 자손, 즉 왕통이시고 메시아로서 오신 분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 맹인이. 아, 이 사람이 배운 적이 있을까요? 없어요. 믿음이 들어가지 않고는 이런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것은 결국 그가 비록 구걸하는 신세지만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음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가 어떻게 합니까? 더욱 크게 소리 질렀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해서. 기도가 간단해, 간단해도 짧아도 이런 기도 꼭 들어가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더 짧아도 된다 그랬지 저는. 불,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우리가 주님 앞에서 불쌍히 여김 받지 않아도 될 정도로 잘난 사람이 아무도 없어야 되는 거예요. 겸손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제가 말하는 것은. 나는 그래도 주님 나를 안 불쌍히 여겨도 될 정도 되는데 뭐 이래 생각하면 안 됩니다. <laughs> 나를 불쌍히 여기라고 긍휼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다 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 말에 예수님은 사십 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아멘. 아, 우리의 외침에 주님이 멈춰 섰다는 뜻이 뭡니까? 우리 기도를 어떻게? 들어주겠다. 오늘 이 맹인의 간청을 들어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냥 지나가죠. 안 들어줄 것 같으면. 들어줄 거니까. 네가 뭔 소리 하는지 들어볼 거니까 머물러 섰다는 건 일부러 섰다라는 거예요. 일부러. 그래서 명합니다. 데리고 오라. 그러면 그가 가까이 왔어요. 물어봅니다. 사십일 절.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에게 주님의 이 음성과 메시지를 꼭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따라해보세요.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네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런 음성 듣는다는 게 얼마나 기쁩니까? 이런 음성 들어야지 믿음 할 맛, 믿음 할 <laughs> 맛이 나지 않을까요? 믿음 생활 할 맛이, 신앙생활 할 맛이. 아니 오늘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 오셔갖고 아무개야, 그래 네 기도를 내가 잘 들었다. 내가 네에게 뭐 해줄 거? 이해하셨으니 그러면 좋겠죠. 안 좋아요.
좋아요.
쑥스러워도 대답을 하셔야 돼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라고 주님이 질문을 지금 던지시는 거예요. 그것은 네가 뭘 구하든지 들어주겠다는 거예요. 뭘 구하든지. 그런데 뭐라고 했어요?
포기.
정말 얼마나 못 봤으면 또 지금 답답하잖아요. 누군가가 데리고 갔든지 뭐 지팡이 짚고 이렇게 눈 감고 갔든지 어쨌든 갔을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이 대, 대화를 보세요. 저런데 말했잖아요. 선생이라는 사람 태반이고 나사렛 예수라고 말하는 사람 태반인데 오늘 뭐라고 부르는 거예요? 주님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맹인이 일장 무식한 사람이 배운 적도 없는데 주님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주여라고 말하고. 주여 보기를 원합니다. 사십이 절 네 말이 곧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주님이라고 불렀으니까 주님은 주님의 자녀를 책임집니까 안 집니까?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주님이라고 불렀기 때문에 이미 네가 병에서 놓이고 네가 네가 지금 못 보는 것에 대해서 놓임 받았고 너 말이 너를 구원했다는 거예요. 이미 너 말이 주님이라는 거 한 단어에.
써놨잖아요. 너 말이 곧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멘. 사십삼 절. 그래서 주님의 역사에 주님의 말씀은 반드시 어떻게 일어난다고요? 성경에? 곧, 즉시, 바로, 당장 일어나요. 내일 아닙니다. <laughs> 가짜예요 그거. 내일 이루어지리라. 가짜입니다. 즉시 이루어집니다. 내일 이맘때에 하나님이 덜어주리라. 아닙니다. 덜어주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신 겁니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수를 따라요. 사람들은 영광 돌리지 않는데 이 사람은 말한 대로 하고 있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라고 예수님에 대한 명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 다음에 주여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나서는 주님이니까 자기는 뭡니까? 종이죠. 따라갑니다. 영광 돌리고 따라가요. 하고 내가 보게 돼서 너무 좋다. 아니, 그동안 못 봤던 가족들 얼굴 보러 가야겠다. <laughs> 어디 간 게 아니고 예수님 따라간다는 거죠. 예수님 따르는 게 결국 이 맹인처럼 우리, 우리에게도 뭐가 기쁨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쁨이 되어야 돼요. 예수님 따라가는 것이 기쁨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백성도 다 뒤에 보세요. 다 이를 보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잠깐 볼 내용이 있는데요. 잘 들어보십시오. 시각, 즉 눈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하는 거는 시각, 즉 관점이란 단어예요. 관점의 차이가 결국 구원의 차이를 만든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보느냐 한 개인 인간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그 무리들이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녔지만 어떤 사람은 그냥 무리에 그치고 예수님을 주님이 아닌 거예요. 예수님이 주님이 아니니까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할 때 옆에서 그런 소리를 하지요. 돌 던지지요. 침 뱉지요. 조롱하는 거예요. 관점의 차이가 결국 영성의 차이로까지 연결진다는 겁니다. 이 사람은 눈만 뜨게 된 겁니까? 예수님을 따르니라. 영광을 돌렸다. 이 표현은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떻게 보면요, 눈 뜬 봉사들이 너무 많아요. 눈 뜬 맹인이 얼마나 많습니까? 눈은 떴지만 세상은 바라보지만 하나님 주신 자연으로 주신 만물을 통하여 자연계시를 통하여 하나님 알만한 것을 주셨지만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 못 봐요. 어떤 사람은 꽃만 보고도 아 이게 하나님이 아니면 여호와 하나님 아니면 누가 이렇게 만들겠나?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그거 보고도 당연하지 뭐. <laughs> 여러분 물만 먹어봐요. 어때요? 여러분 갈증나는데 물만 딱 먹어요. 물 먹으면 기분이 어때요? 시원한 냉수를 먹으면 기분이 확 회복되는 느낌 안 나요? 물만 먹어도 그런 나는데 이 물을 자기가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우리가 먹기 좋게 하나님의 액체로 딱 만들어 줬잖아요. 그런 것을 느끼, 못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끝부분 나오잖아요. 감추어둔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감추어둔다. 예수님을 누구로 보느냐의 관점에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고 반대편인 스올의 자식, 지옥 갈 자식이 된다는 거죠. 무리는요, 보면 예수를 나사렛 예수, 자연인 예수로만 보았지만 맹인은요, 볼 수는, 눈은 비록 못 보지만 맹인은요, 메시아로서 인식했던 거예요. 다윗의 자손에게서 메시아가 난다고 했는데 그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믿음이 그 속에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수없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예수님을 그저 기적이나 병고침 또는 바른 소리 하는 선지자 정도로만 인식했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맹인처럼 오늘 첫 만남이지만 볼 수 없어서 볼 수는 없더라도 메시아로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 자에게는 하나님의 긍휼은 항시 존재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메시아로 믿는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향후 우리의 인생이 달라진다는 거죠. 남은 인생뿐만 아니라 우리의 후손들의 인생도 결정이 됩니다. 저는 누누이 강조합니다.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제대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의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고자 하는 게 부모의 마음이죠. 아닙니까?
맞습니다.
저는 뭐 먹다가 <laughs> 좋은 게 있으면 제 사모도 생각나고 우리 자녀들, 아 이거 좀 싸고 가고 싶다. <laughs> 특히 뷔페 가면 많잖아요. 그래 두 그릇 뭐 못 먹겠어. 이거 어쩌노? <laughs> 안타까워. 맨날 올 때마다 뒤가 그, 좀 막 생각나. <laughs> 좋은 거 주고 싶은 게 부모예요. 그런데 가장 좋은 거 뭡니까? 천국 가는 거 아닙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그 천국을 줘야 돼, 선물로.
아멘.
돈은 없어져요, 금방. 우리가 유산 얼마 받았다, 뭐 천만 원 받았다, 억을 받았든 간에 그 돈은 쓰면 없어져. 그러나 천국은 절대로 안 할 수 있겠죠. 네 마음에 있느니라. 그 천국을 선물로 주는 것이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후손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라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맹인처럼 오늘 첫 만남이지만 볼 수 없어서 볼 수는 없더라도 메시아로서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자에게 하나님의 긍휼은 계속 계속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이 맹인이 믿음을 표현하는 믿음을 고백했잖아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정확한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했어요. 그 정확한 고백에 주님은 머물러 서서 그에게 응답하시는 겁니다. 무엇을 해주길 원하냐? 그런 믿음.
그런 믿음을 가진 자에게 주님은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런 또 믿음을 표현합니다. 주여라고 표현했죠. 믿음은 용기가 있게 합니다. 용기 낼 때 용기 내야 합니다. 지금 물에 빠져가는데 체면 생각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은 물에 빠져가는 게 안 보입니까? 저는 보입니다. 보이면 기도해야 됩니다. 건져 주어야 돼요. 내가 빠져가면 소리쳐야 돼요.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소리쳐야 한다는 거예요. 기적의 참 목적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린 기적을 일으키신 목적이 뭡니까? 맹인이 눈을 뜬 목적이 뭘까요? 아니, 맹인에게 눈을 뜨게 하신 목적이 뭡니까? 성경을 보면 뭐라고 나옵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기 위해서예요. 물론 개인적으로는 맹인에게 아주 그 믿음에 의한 보상으로 주어졌지만은 원래 기적을 통하여 오병이어 기적을 통하여 수많은 사람의 병자들을 고치신 그 기적을 일으키신 참 목적, 풍랑이 쳐서 제자들이 물에 빠져 죽어가고 있을 때 풍랑을 잔잔하게 한 목적, 그것이 뭐냔 말이죠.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예요. 두 번째 목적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짧은 내용이지만 이 맹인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했죠. 그것을 고백했습니다. 그것이 다윗의 자손 예수라는 표현에 나타났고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뭡니까? 주여라고 표현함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그러므로 기적이요, 사람의 유익이나 만족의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그것을 알아야 돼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주여 기적을 보여주옵소서, 그럼 내가 믿겠습니다. 이게 아니고 믿음은요, 제가 믿습니다 하면 기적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사로가 <laughs> 죽기 전에 그 동생 여동생들이 주여 주님 오셔서 우리 오빠가 죽어가니 오셔가지고 제발 좀 살려주옵소서. 주님 뭐라고 했습니까? 네가 믿으면 보리라 그랬어요. 네가 믿으면 보리라. 근데 <laughs> 살아있을 때 안 오고 갔더니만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나가지고 시체가 펄펄 썩는 냄새가 나고 이미 그랬더니 마리아 마르다가 예수님을 원망하게 가로되 주님이 여기 계시더라면 죽지 않았을 텐데 우리 오빠가 죽었습니다. 좀 일찍 오시지요. 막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주님은 네가 믿으면 기적을 보리라 했던 거예요. 아멘. 주여 믿습니다. 주님 말한 뜻을 그들은 알진 못했습니다. 믿습니다 말이에요. 그러자 어떻게 됐죠? 주님이 어디에 두었느냐? 나사로. 굴에 어디에 두었습니까? 가보자. 갔더니 냄새가 펄펄 나고. 예수님 뭐라고 했죠? 나사로야 나오너라! <laughs> 그랬어요. 그런데 <laughs> 강시철을 흰철을 두르고 있었는데 <laughs> 뛰나오는 거예요. 지금 수족을 동인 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나사로가. 믿음의 기적을 보는 거예요. 우리 신자들은 뭡니까? 먼저 믿는 것이죠. 먼저 믿는 거. 이게 신자들이 기본 믿음인 거예요. 신자들은 먼저 믿어야 되고 그 후에 주님이 보여주신다는 걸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기적이 사라지면 사람들의 믿음도 떠나게 되는데 기적이 아니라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 향하야함을 오늘 알 수가 있어요. 바른 믿음이 내가 하나님의 바른 믿음의 터 위에, 바른 신앙의 고백 위에 믿음이 서 있는지를 먼저 여러분이 점검해 봐야 돼요. 만약 바른 신앙 고백의 터 위에 여러분이 서 있다면 여러분의 기도는 반드시 들어지게 돼 있어요. 오늘 주님의 기도와 좀 전에 얘기했지만 그 기도의 원칙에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그것을 통하여 여러분이 맹인의 맹안 일어난 것이 기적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이런 기적은 늘 함께 할 거를 주님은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겁니다. 주님께 감사하면서 맹인에게 일어난, 바디매오에게 일어난 이 기적 같은 축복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넘치기를 축원합니다.